집에 있는 거.
어이구 신나.
졸린데 기분은 좋아.
버스 나온다.
민준!
어?
민준!
당회장 버스 나와.
민준! <laughs> 귀여워. 민준아. 민준이 첫 비행기. <laughs> 민준.
자리 다 거기여서 그냥 알아서 앉으면 돼.
민준. 응? 민준아, 첫 비행기.
몇 명 타는 거야?
진짜 여기 어디야?
여기 온도 30도래.
픽업 차량이 왔고요. 리조트로 출발. 밖에 구경 중.
김민준 오토바이 지나가니까 바로 오토바이 하는 거 귀여워.
지금 또 해, 또 해, 또 해. <laughs> 진짜 오토바이? 오토바이?
우리 아니고 made in 어디 차이나야?
몰라. 아, 김민준.
어.
난 여기가 되게 기억이 좋았어.
맞아. 아, 여기구나. 여기가 이 헤난 라운지 도착.
해난 라운지.
오. 완전 먹을거리가 많군. 샐러드, 포케. 쪼개서 여러 번 먹기.
이건 750에 부가세 130.
와. 날씨 good. 너무 좋은데? 헤난 라운지 너무 좋은데?
너도 게리스그릴 갈 거지. 택시에 조식 먹고 좀 뭐.
뭐지? 따라라라따.
안 돌리는데?
와, 주니어 스위트고요. 웰컴 초콜릿도 있어.
Wow.
와, 짠!
Sea view.
오, 날씨 완전 좋아. 완전 딱 정면에서 보이네, 수영장이. 이렇게 밑에 이렇게. 작년에는 저쪽에서 묵었었는데 올해는 주니어 스위트로 예약을 하고 여기로 배정을 받았어요. 확실히 프리미어 룸 그거보다는 확실히 주니어 스위트라서 넓.
프리미엄 룸보다 방이 거의 한 2배 크고.
너무 좋아. 여기 있는 거 다 free.
All free.
All free.
Everyday refill.
예, everyday 리필해주고요.
오, 오렌지 주스랑 좋다.
오.
엄마 여기 냉장고.
안녕. 오, 거실. 거실도 널찍. 좋다.
여기 뭐 가스는 없는데 간이 주방도 있다. 여보.
그래?
어. 뭐 싱크대랑.
근데 진짜 널찍하다. 그러게.
엄마 여기 있어. 여기.
여기는 침대 2개. 화장실도 여기에 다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방 2개, 거실 하나 이렇게 있는 스위트룸입니다. 오.
나 맥주 계속 먹어야 돼.
오. 민준이. 가가가가가가가. 여기 세면대야. 욕조도 있지. 민준이 여기서 잘 거지? 와, 민준이 방 좋다. 좋다, 민준이 방. 오잉? 오잉? 이건 이렇게 하는 건데. 여보세요, 민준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건배.
아, 이거 나는 또.
에?
이걸로 해.
<laughs>
고맙다.
건배.
나는 좀 먹어야 되고.
아, 먹어, 먹어. 더 시키면 돼. 더 시키면 돼. 를 얘넨 튀겨 먹어.
족발튀김.
내가 말했지, 음식 불평하지 말고 그냥 먹으라고.
고맙다.
그래, 엄마는 이런 거 좋아해.
박수!
엄마 맛있지?
야, 한국에서 내가 음식 맛이 좀.
이제 바나나 잎을 안 쓰는 거야.
아.
이거 맛있어. 손은 이쁘게 생겨가지고. 뭐?
내가 그냥 꼭 내 손 먹어.
망고 홀릭.
이게 진짜 맛있어.
맞아.
저기 업그레이드 버전.
셋이서 수영하러. 지금 한 오후 5시 넘었는데 해가 져가지고 수영하기 좋을 시간. 너무 예뻐. 어. 와. 역시 이 맛에 해난에 오죠. 너무 예뻐. <laughs> 어머니 수영 중. <laughs> 어청도 물게. 아, 이거지. Hello.
이런 차도 있구나.
이런 차가 되게 많아.
아, 그래?
아, 가봅시다.
어.
우와. <laughs>
아 진짜 할머니 껍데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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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있어, 있어.
짜짜짜.
귀여워.
응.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야, 진짜 귀엽지 않냐?
응. 고기랑 아빠랑 엄마랑 걷는 중. 레촌 마녹 리엠포. 가격 280페소고 240페소.
되게 싸다.
그니까 엄청 싼데?
아, 핫도그도 생겼네.
오.
아빠를 위해서 밥을 좀 사가야 되나?
아, 엄청 커. 좋은 가루 주세요.
Guapo mango please.
<laughs> 망고를 아주 커팅을
전문가의 손길.
전문가의 손길로 봐봐봐봐.
야, 닭이 되게 큰가 봐.
한 명. 한 명.
어?
이틀차 조심. 박수! 박수! 박수!
대박.
야, 할아버지도 살아, 같이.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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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가자. 어이?
얘 또 해달라고 자꾸 막 나한테 온다. 이렇게 해주면?
또 해달래, 또 해달래, 또 해달래.
슈 슈. 할아버지 보고 남마자 일로 와봐. 할아버지 보고. 슈. 이거 봐.
또 해달래. 왜? 아, 날씨 최고. 와, 민준이 입수, 첫 입수. 와, 우와, 와, 민준아 어때?
야, 어쩌? 기분이 어쩌? 여기 와, 승문 좀 봐.
안녕. 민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준이 첨벙첨벙 해봐. 첨벙첨벙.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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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건배!
이거 진짜 맛있어. 어, 맛있대, 야. 더 먹는데.
아유, 맛있어.
엄마 잘 먹네.
어, 맛있나 봐.
누나, 이거 얼음 버리고 여기다 따라서 빨대를 줄래? 이 먹, 지금 맛봤어.
아이고 잘 가네. 아이고 잘 가네.
아이고 잘하네.
신겨줘?
신고 놀러 가자.
어, 신고 나가자.
안녕. 안녕. 아.
부딪혔다. 삼촌 부딪혔다.
아.
삼촌 부딪혔다.
아.
삼촌 부딪혔다.
아. 민주 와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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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재밌어.
그 돌리고 있어?
돌려. 어이구, 어이구.
회장님 포스로 손 하나 올려놓고 지금.
그니까.
슈, 빵. 아빠한테 슈.
할머니 와.
민준아, 고개 흔들고. 민준아, 고개 흔들고.
스스로 신났어. 막 고개 흔들고 잘했지. 다 들어가면. 엄마 엄마.
맛있겠다. 와. Thank you. 오, 엄청 빨끔스.
또 씻어야 돼.
얘 볼 봐.
아니야, 그거 안 닦아서 그래.
밥 먹고 안 닦아가지고 밥 먹는
밥 먹고 아까 그거.
와, 마지막 날 crab 먹으러 가는 날. 예쁘다.
오토바이는 오토바이.
안쪽으로 안 돼.
오토바이.
<laughs>
응. 양손가락.
양손가락. 아, 신났어.
자동차 지나는
앞에 이제 보니까.
와, 빠방 엄청 많다, 민준아. 그치?
이쪽에도 있어.
오.
안 하고 예약도 안 되고.
Jumbo crab. Wow.
What is fresh thing? Wow.
와, 대박. 어머, 어머, 꼬리 완전. 어머, 어머.
Different color. What is good?
Chili.
10년 전에 했어야지, 10년 전.
오, 엄청 크다. Chili crab. 진짜 많다.
하나, 둘.
랍스터. 랍스터 회네. 대박. 랍스터 머리.
계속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
돈망고.
오, 이런 게 있구나.
돈망고.
오, 우리 이거 살까? 이거 살까? 뭐로 살까? 이걸로 사? 이게 더 귀여워? 보홀 이렇게?
글씨 너무 못 썼어.
아, 오케이.
안녕. 안녕. 안녕.
아, 바람을 느끼고 있는데?
뭐.
민준 바람을 느끼고 있어. 어이구 시원해. <laughs>
하고 지금 이러고 있어.
오!
아들, 저기다 놓고 와야겠다.
왜 이렇게 똑똑한가 몰라?
김싸이요, 김싸이.
아이고 왜 이렇게 똑똑한가 몰라. 벌써 싸이 춤춰? 오! 아이 잘하네. <laughs> 누가 말춤 췄었냐?
아니 싸이 춤 췄잖아 그래서.
강남스타일 나와가지고.
뭐,
오마.
뭐, 할아버지 그거 어찌도 모르는데.
빨리 옷 갈아입고 자기.
아이고.
아이 잘하네.
아이고, 옳지, 옳지.
오, 오.
옳지 잘하네.
먹는다. 먹는 거 아니야.
목말랐어?
응. 아이, 맛있어라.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야 돼.
침 다 흘리고.
아, 귀여워.
너무 안정적으로 앉아있네.
아니, 여기 와서 많이 성장한 거야.
좋아, 지금 좋아요. 안정적으로 앉아있어.
좀 더 뒤로 가자.
좀만, 옳지.
싫대, 싫대. 싫대. 어마마마.
일로 삼촌한테 와. 옳지.
민주, 잘 가. 안녕. 민준이 안녕. 잘 가.
할아버지 인사간대.
우와.
우와.
다들 봐.
나 지금 작별 인사 중이야.
어. 어마. 어떡해.
어떡해.
할머니 운다. 할머니 울어.
쭈니핑 안녕. 쭈니핑.